그래서 이번 달 신빵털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번 주에도 진짜 빠르게 빠르게 달려봐야 되거든요.
CU부터 가볼 건데 오늘은 조금 상큼한 게 먼저 먹고 싶어가지고 납작복숭아 찰떡꼬치, 납작복숭아 롤케이크. 예쁜 엉덩이가 이렇게 다 들어있고요. 음흠. 복숭아 맛, 음료수 맛 그 자체. 찰떡 안에 복숭아가 진짜 잘게 다져져가지고 조금씩 들어가 있거든요. 요만한 알갱이가 조금씩 돌아다니는 그런 느낌 정도? 복숭아 음료수하고 복숭아 통조림 맛? 음, 맛있어요. 납작복숭아 롤케이크. 근데 이게 그냥 복숭아가 아니라 납작복숭아라고 이름을 지었잖아요. 납작복숭아 과즙이 들어있긴 하네요. 이렇게 먹으면 그냥 복숭아 맛이랑 똑같긴 해요. 음, 복숭아 맛은 찰떡꼬치가 훨씬 더 진하게 나긴 하거든요. 요거는 살짝 연하면서 엄청 촉촉한 빵에 복숭아 맛은 여기서만 나요. 그래서 여기를 씹었을 때 딱 복숭아 맛이 터지는 정도인데 이것도 그냥 복숭아 음료수 맛이에요. 음. 그리고 이번에 매일우유에서 크레이프 케이크가 두 가지가 나왔어요. 이렇게 플레인하고 초코맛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어요. 이게 커스터드 맛. 이렇게. 음, 이거 되게 괜찮다 여러분들. 크림이 맛있어요. 꾸덕꾸덕한 크림, 꾸덕꾸덕한 커스터드 크림인데 여기 이렇게 바닐라빈이 조금씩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바닐라 맛도 좀 진하게 나고 계란스러운 그런 녹진한 향이 나가지고 되게 괜찮아요. 맛있는데? 음. 이 크레이프 케이크가 사실 프랜차이즈나 이런 데서 좀 맛없게 나오는 게 크림이랑 크레이프랑 좀 따로 놀고 크레이프 식감이 되게 거슬리고 그렇잖아요. 근데 딱히 거슬리지가 않는다? 진해. 여러분. 음. 끝맛이 겁내 진해요, 진짜. 얘도 꾸덕꾸덕하고요. 진한 다크초콜릿 맛인데 끝맛에 살짝 저렴한 맛이 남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맛 표현을 하려다 보니 좀 느껴지는 거지 그냥 이렇게 사 먹으면은 그렇게 느껴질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오, 되게 잘 만들었다. 음, 이 맛도 커스터드 초코 진해서 맛있는데 꾸덕꾸덕한 질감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완전 추천 파리. 완전 추천.
요건 제가 또 쇼츠로 보여드린 바가 있지만 그래도 신빵털이에 뺄 수가 없어가지고 가지고 온 코코로카라 바나나 푸딩하고 초코 푸딩입니다. 네, 짠 코로카라 굉장히 귀엽고 이쁘게 나왔어요. 짜잔. 쇼츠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나 덧붙이자면
매장에서 판매하는 오리지널 푸딩하고는 질감부터가 많이 다르기는 합니다. 왜냐면 매장용 푸딩은 굉장히 꾸덕꾸덕하고 이렇게 하나씩 퍼먹을 때 엄청 숙성된 느낌이 나는데 편의점표는 훨씬 더 묽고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나온 편이에요.
요거는 이제 바나나 맛인데 보세요. 엄청 묽고 쿠, 크리미하죠? 엄청 묽고 크리미해요. 음, 그리고 진짜로 바나나가 들어가 있다, 여러분. 진짜 바나나 맛 크림하고 뚱바 맛 크림하고 같이 이렇게 퍼먹는 것 같아요. 크림 케이크, 엄청 부드러운 크림 케이크. 맛있어. 제가 요거는 쇼츠로 보여드린 적이 있으니까 짧게 짧게 넘어갈게요. 초코는 조금 더 꾸덕하거든요. 아, 느낌 딱 다르죠? 음, 이게 초콜릿 청크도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오독오독 씹는 맛까지 좋아요. 완전 초코초코함 그 자체. 그리고 사실 요거는 좀 묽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살짝 얼려 먹었을 때 훨씬 더 맛있어요. 좀 더 아이스크림 같고 꾸덕한 질감도 살짝 더 살아나면서 훨씬 괜찮습니다. 살짝 얼려 먹기를 추천! 그리고 엄청 귀여운 도너츠가 새로 나왔어요. 혀땳은앙꼬 우유 생크림 도넛하고 초코 생크림 도넛 이렇게 나왔거든요.
어, 스티커가 들어있진 않네.
이, 이 플라스틱 이거 이거는 진짜 필요 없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굉장히 커다란 도넛이고요. 요렇게 음, 괜찮게 나왔다. 음, 음, 음. 바닐라 빈이 꽤 많이 들어있거든요, 지금 이거. 근데 이게 바닐라 맛이 빡 난다기보다는 그냥 크림을 좀 깔끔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준 것 같고요. 확실히 식물성 크림 느낌이긴 해요. 약간 미끄덩미끄덩하게 지금 혀랑 혀, 이 입천장에 이렇게. 그리고 빵은 그 도넛 향 자체가, 그 편의점표 도넛 향 자체가 엄청 많이 나긴 하는데 뭔가 기름진 느낌이라던가 눅진 느낌까지는 나지 않아서 꽤나 먹을만한 도너츠라고 생각을 해요. 꽤 괜찮아요. 크기도 되게 크고. 초코. 오, 크림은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뭔가 맛있다고 해야 될까? 아니면 아쉽다고 해야 될까? 애매무스하거든요. 초코는 꾸덕꾸덕해지면서 진한 다크초코고 좀 덜 달고 하거든요. 근데 그 진함이 진하다가 살짝 마른 느낌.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해요, 초코가.
그리고 빵이 건조해진 게 제가 알바하는 카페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건데,
초코가 좀 이렇게 건조한 재료인가 봐요. 수분을 조금 앗아가는 그런 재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초코 도넛이 되면서 수분기가 좀 싹 날아간 느낌이긴 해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것만 첫 빵으로 단독으로 먹으면 되게 괜찮게 먹었을 것 같은 느낌?
지금 저는 이제 몇 개 먹고 먹어가지고 살짝 아쉬운 느낌이 느껴지는 거지만
여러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 혀 짧은 앙꼬 도너츠 두 개 다 추천으로 넣겠습니다. 아, 오, 맛있어. 좋아, 이제는 씨유도 약과만 남았고요. 지에스 이십오 신상은 진짜 거의 다 그냥 다 약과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약과 시리즈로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과 앙금빵하고 약과 단팥빵이 일단 먼저 있어요. 어, 생각보다 큰 약과가 앙금? 단팥. 이거 단팥? 음, 시나몬 맛 엄청 많이 나네. 단팥 앙금 자체도 좀 계피향이 나는 느낌이고요. 이거 약간 뇌절? 이거 약간 뇌절 약과? 약과만 올리면 다인 줄 알아요? 진짜? 이 위에 올라간 약과가 되게 바삭해서 놀라긴 했어요, 여러분. 봐봐, 들어봐요. 그 장인한 것처럼 바삭하고 쫀득쫀득 꾸덕꾸덕한데 굳이 이 약과를 올려서 단팥빵을 먹을 이유가 있나 싶은 맛이긴 해요.
그냥 시나몬 향 나는 단팥빵 위에 시나몬 향 많이 나는 약과가 올라갔고 그냥 그냥 냅다 올라갔거든요.
이 단팥도 너무 조금 들어가 있어가지고 나는 그냥, 그냥 단팥빵 사 먹을 것 같긴 해. 내가 단팥빵 좋아하잖아요. 이거는 앙금? 자, 색깔이 약과색이네? 계피맛 앙금? 이거는 살짝 옅은 계피 향이 나는 그런 백앙금 같은 맛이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얘도 참, 얘도 앙금이 너무 적잖아. 이게 뭐야, 빵이 너무 두꺼워. 그렇다고 해서 빵이 엄청나게 맛있는 빵도 아니야. 아, 오믈렛. 제가 진짜 이 신빵털이를 정말 오래 봐와 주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제가 오믈렛 시리즈를 되게 안 좋아해요.
그 시폴 선크림 그 자체인 오믈렛 시리즈를 되게 안 좋아하더라고. 단 한 번도 좋게 말해준 적이 없는 것 같아.
뭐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아, 난 별로라니까 라고 하면은 이제 편의점에서 저는 낼 거예요. 그럼 저는 어, 그러세요 그럼. 어, 그 리뷰 안 할 순 없는데 그럼 내세요 그럼. 이런 느낌이에요. 약과 오믈렛. 근데 또 여기 오믈렛 시리즈는 빵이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또. 진짜 빵에서도 약간 그 시나몬, 약과 시나몬, 약과 자체에서 나는 그 시나몬 향에 크림도 은근한 약과 향이 나가지고 약과스럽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약과를 무는 순간 이렇게 물컹물컹할 수가. 뭐야 지금 약간 물컹하게 씹힌 이 약과가? 어우, 이유.
음, 이제 드디어 지에스입니다. 지에스 이번 신상은 진짜 거의 다 약과인데요. 이 행운약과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행운약과 초콜릿 크림 쿠키하고 황치즈 크림 쿠키. 쿠키가, 쿠키지가 진짜 이게 약간 바삭바삭한 쿠키네. 짠. 음! 음, 되게 맛있다. 쿠키가 맛있어. 뭔가 약과가 엄청 도드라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쿠키가 지금 바삭바삭하고 좀 buttery하면서 되게 맛있는 쿠키고요. 약과는 기름 쩐내도 안 나고 화이트 초콜릿 좀 입혀준 약과 정도? 여기 황치즈, 크림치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황치즈였는데 끝맛이 살짝 공장 황치즈 맛? 약간 쇠맛 나는 그 공장 맛 황치즈 맛 뭔지 알아요? 그런 느낌이어서 살짝은 아쉽긴 한데 쿠키가 되게 맛있다. 약간 브라운 버터처럼 진한 버터향 나는 그런 쿠키. 초코도 요렇게 바삭한 쿠키예요. 짠. 와, 끝에 단맛이 확 들어오는데 맛있어. 제대로 브라우니스러운 그런 초콜릿 맛에 쿠키는 바삭바삭하고 위에 약과는 쫀득꾸덕하고 가운데 이 크림치즈는 또 촉촉해가지고 이 삼박자의 식감 조합이 너무너무 개굿이고요. 이게 약과가 올라간 거다라고 말 안 하면 모를 정도로 약과가 두드러지진 않는데 약과는 꾸덕 쫀득한 역할이다 지금 여기서는. 지에스에서는 지금 행운약과 쿠키가 나온 거고 씨유에는 통통이 약과 쿠키가 나왔잖아요. 좀 더 약과스러움을 즐기면서 드시고 싶으면은 CU 통통이 약과 쿠키고요. 식감 자체를 좀 더 즐기고 싶으시면은 지에스 행운약과 쿠키예요. 이거 너무 맛있다. 너무 잘 나왔다. 행운약과 휘낭시에. 약과가 두 개가 올라간 휘낭시에인데요. 음, 바삭해 약과가. 이거 옛날 동네 제과점 휘낭시에 같은 맛? 약간 밀가루 냄새 좀 나는데 막 밀가루 날 냄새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그 옛날 제과점에서 나는 고소하고 달콤한 밀가루 맛? 그런 맛에 지금 약과가 바삭바삭해가지고 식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휘낭시에 자체의 식감은 조금 뻑뻑해요. 약간 파운드 케이크 질감? 음, 시나몬이 없다. 시나몬이 없어서 호불호는 좀 덜 탈 것 같은데 확실히 지금 휘낭시에가 되게 가루지면서 좀 뻑뻑해가지고 우유, 커피 무조건 필요합니다. 행운약과 왕만주도 나왔거든요. 팥앙금 같죠? 팥앙금?
밤만주도 엄청 목 막히잖아요. 근데 그 밤만주가 지금 이따만한 사이즈로 지금 입에 들어가니까 진짜 입이 빡빡 막히고요. 질린다? 약과가 질려요. 그 밤만주보다 조금 더 뻐덕뻐덕한 느낌? 빵 자체가 약간 뻐덕뻐덕 뻑뻑 요래가지고 조금 덜 맛있고요.
팥앙금은 아까 먹었던 CU의 그 약과 앙금빵보다는 훨씬 나아요.
얘도 굳이 약과랑? 혜자로운 맘모스빵 이번에는 인절미 맛이거든요? 진짜 커요 이거. 보세요. 이따만한 지금 맘모스가 지금 소보루가 지금 엄청 많이 붙어있거든요. 짠, 짜자잔. 인절미 빙수다. 콩가루 엄청 많이 넣고 팥까지 넣고 지금 떡 들어있는 거거든요. 딸기잼이 살짝 발려있으니까 이게 오히려 진짜 더 빙수 같은 맛이 나요. 떡이 엄청 쫄깃쫄깃하진 않고 그냥 뭔가 물컹한 뭔가가 씹히는 느낌이긴 한데 음, 근데 저는 저번 흑임자가 훨씬 더 맛있었던 느낌? 겉에 소보루도 너무 콩 맛이 많이 나가지고 약간 투머치한 인절미? 맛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전 흑임자 맛을 훨씬 더 추천드리고 싶기는 해요. 음, 마지막은 크룽지. 이거는 캐슈넛 크룽지거든요? 아주 크지 않은 미니 크로와상으로 만든 크룽지 사이즈에 지금 겉에 캐슈넛이 막 붙어있어요. 오, 생각보다 바삭하네. 음, 진짜 빵집에서 사 먹는 그 크룽지처럼 바닥바닥하진 않지만 적당히 파삭하면서 속은 조금 뽀송하게 파삭파삭 파스륵한 느낌? 달달한 밀가루 과자 맛? 되게 목 막힌다. 아, 시나몬 향도 조금 납니다. 오늘의 best of best를 이렇게 앞에 두면서 오늘의 베스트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납작복숭아 찰떡꼬치하고 납작복숭아 롤케이크도 다 괜찮았고요. 코코로카라 푸딩 바나나하고 초코 둘 다 추천입니다. 앙꼬 우유 도넛도 괜찮았어요. 추천이고요. 매일우유 크레이프 케이크 둘 다 추천할게요. 행운약과 황치즈 크림치즈 쿠키랑 행운약과 초코 쿠키. 오늘의 best of best of best of best로. 그리고 혜자로운 맘모스빵 인절미도 괜찮았습니다. 드셔보신 다음에 저 인스타그램에 태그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